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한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뭐가 났어요? 소리. 거기다 동그라미를 쳐놓았어요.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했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으로부터 사랑한다는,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말씀이 가슴에 들리면 그때부터 참된 그리스도인이 됩니다. 예일대학의 신학부의 교수를 했던 헨리 나우엔이라는 아주 유명한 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뭐라 그래요? 사람은 심장 속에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음성을 듣는 순간부터 참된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했어요. 여러분 보세요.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는 음성을 들어요. 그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할까요? 안 할까요? 사랑하죠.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피조물들을 어떻게 사랑할까요? 미워할까요? 사랑하죠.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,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화된다 그 말이에요. 그러면은 나를 내가 사랑해서 사랑을 받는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할까요? 미워할까요? 사랑하죠. 더 사랑하게 돼요. 하나님도 우리가 사랑하면 더 사랑해줘요. 그러니까 사랑이 자꾸 선순환이 이루어지면서 누적이 되면서 정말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신약의 계명을 완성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 이랬어요.